쇼트를 보통 이렇게 되잖아, 그죠? 이렇게. 이거, 이거, 이거 약간 제껴 쇼트를, 쇼트를 되면 됩니다. 쳐야지. 비비잖아, 지금. 비벼서 그렇게. 쳐야 되는데 비벼서 그렇다고. 예. 이렇게, 예.
어, 그냥 갖다 대는 게 아니고 비벼서.
예. 비비, 비벼, 비벼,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 또, 어, 게시판에 글이 올라왔더라고요. 그런 식으로 상대방이 반상회전, 방상, 반상회전이면서 그렇게 깔리게 그렇게 푸시로 대응을 했을 때 그러면 나는 그러면 그거를 넉넉히 기다리면 안 되는데 그걸 어떻게 그거를 <laughs> 내가 처리를 해야 되냐.
네.
그렇게 누가 또 대, 게시판에 썼더라고요.
네.
그럼 어떻게 처리를 해야 돼? 그게 공이 깔려서 오고 또 뚝 떨어지고 그런 볼을.
예. 네. 예. 그래서 이거는 이제, 에, 소토를 대게 되면 공이 걸리게 되고, 예?
예.
깎으면 뜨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요거는, 요거는 상대방 구질과 똑같이, 예, 낮게 각도를 이렇게, 각도를 만들어서 약간 제껴가지고, 뭐 백이든 화가 제껴가지고, 쇼트를 보통 이렇게 되잖아.
예.
그죠? 이렇게.
예.
이거, 이거, 이거 약간 제껴서 쇼트를, 쇼트를 대면 됩니다. 제껴서 쇼트를 대면 돼요. 예, 예.
아, 라켓을 제켜서 쇼트를 대라?
예. 각도를 줘가지고 깔리기 때문에 상회전 스키니까 너무 하면 뜨고, 그러니까 각도를 조금만 줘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뜨는 걸 이렇게 방어하면 되겠습니다.
예. 어.
예, 초보자들은 드라이브가 없으니까, 물론 고수들은 요걸, 예,
고수들은 그냥 뭐 드라이브로 먼저 하든지 아니면 지, 지금처럼 대응 안 하고 그냥 드라이브 걸어도 되잖아요.
예, 예. 예, 이제, 이제, 예, 드라이브 걸어도 되는데, 드라이브에서 좀 주의할 점은 뜰 때 하면 안 어려워요.
잘하면은. 네.
예, 밀릴 때. 예? 그러니까 스윙 자체가 밀리기 때문에. 근데 이게 공이 드라이브 하려면 쭉 나왔을 때, 정점 내려갔을 때, 이때 바로 해야 돼, 바로.
네.
왜냐면 늦게 하게 되면 공이 떨어져요.
아, 드라이, 아, 지금처럼 푸시로 들어오는 공은 공을 기다렸다가 드라이브 하지 말고 공이 올라갔다가 딱 떨어질 때 바로 딱, 바로 딱 걸어야 된다.
예. 예. 바로 해야 돼요. 예. 왜냐면 이렇게 나오다가 바, 바로, 이, 이 바로, 이런 식으로 바로, 바로, 바로 떨어져요. 나오다가요, 뚝 떨어져요. 이렇게 나오다가 한 개도 떨어져요.
외관 없이 뚝 떨어지니까.
이렇게. 예. 이런 현상이 일어나기 때문에.
아, 아,
예. 그래서 이제, 왜냐면 이게 하회전 갔다 풀, 풀려가거든요. 이게 떨어지거든요.
음, 풀리니까.
갔다가 이렇게, 이렇게 떨어지기 때문에 이거 저 상회전하고 막 달라요. 그래서 그걸 주의해야 돼요. 그래서 이게 좀 까다롭 자기가. 예.
어, 드라이버 그렇게 하면 되고, 저는
그냥, 그냥 붙어, 붙어있기 때문에 공이 밀려오고 떨어지게 되면 이거 똑 떨어지기 때문에 아주 애매하거든요. 그래서, 예.
어,
지금 저 제가 서브를 넣지만 저 밑에 하이 부스를 위해서 백으로 바뀌었습니다. 예?
아, 네네네.
예. 이게 안 보이니까 이렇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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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원리는 똑같으니까 어차피. 네네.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 지금 이렇게, 지금 이게, 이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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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예, 예.
어.
이렇게 받아야 됩니다. 이렇게, 약간 이렇게.
뜨는데 그거 선생님?
예?
공이 떠가지고 공격할 것 같은데요, 그러면?
예. 그 이제 바, 받아도 이제, 받아도 이제 비벼야 되겠죠, 이제, 이제.
아, 지금 각도는 그렇게 이제 받은 거다 이제 보여주신 거예요?
예, 예, 예. 여기서 또 비빌 수가 있어, 또, 여기 또. 어?
아,
코스를 바꿀 수 있어. 방아타, 또, 그것도 굴절 방아타 되는 거예요, 또.
아, 받으면서 이제 저번에 찍 말한 것처럼 비, 비벼가지고 이제
예. 지금 만약에 한 다음에 내가 백으로 받게 되면 방아타 가능하죠, 이게요. 예?
어,
방아타, 가능하죠. 예, 방아타 가능하죠? 방아타가? 예.
어, 잠깐만요.
예.
아, 지금 아이고.
초보자니까 보라고 한 거고, 예? 예.
그럼 일- 일단 초, 초보자들한테 일단 그 그냥 너- 넘기는 거 일단 첫 번째는 네.
예. 예. 기본적으로, 기본, 이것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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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뜨죠?
첫 번째는 어, 어,
예. 이렇게 넘어간다. 이렇게 넘어간다. 예, 이렇게 걸리니까, 예?
어, 잠깐만요.
자. 자.
네네.
이, 이거 서브를 이제 내가 넣어서 상대방에게 이게 화로 푸시, 예, 푸시했을 때, 볼까요?
한 번만 더.
자, 해볼게요. 자, 제가, 자, 대면 걸려, 이렇게. 걸리죠? 예.
어,
깎으면 공이 뜬단 말이에요. 이렇게. 그죠? 그죠? 그래서, 예, 대응하는 것이 하려면 이렇게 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어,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각도로 이렇게, 예.
아, 아, 어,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제, 백, 백으로 하게 되면, 보통 백으로 해야 되겠죠? 초보자분들은. 그러면, 그러면, 그러면 뜨죠. 그죠? 음, 음.
어, 예,
걸리죠, 공이.
예.
예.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하게 되면, 잠깐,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렇게 다시 한번 볼까요?
아, 약간 반상회전 각도로 이렇게 쭉 밀어주는 거예요?
그렇죠. 그걸 해야죠. 예. 이렇게, 이렇게, 예.
아,
이제, 요건 기본 이렇게 한 거고, 예.
기본으로 일단 그렇게 일단 보고, 네.
이제 요것도 이제 마찬가지로 방향 굴절이 있어요. 요건 이제, 이게 광범위하니까 한번 하지 말고, 또 이게 일단 한번 시범 보겠습니다.
어, 네. 예, 아,
이렇게 하면 상대방한테 바로 얻어맞을 수 있으니까 방향 틀어보겠습니다.
예, 예,
왜냐하면 상대방이 이렇게 하면 지금 우행으로 오잖아요.
예.
똑같이 우행으로 보낼 수 있어요. 이거요.
어,
이런 식으로. 예.
아,
이렇게. 예. 그럼 대, 대봐, 대봐, 대본, 대본 공 깔립니다.
오, 어,
이렇게 공이 깔리, 깔리, 깔리죠? 예.
어,
예, 이렇게 깔리게 되고요.
어, 깔리네.
예, 예, 예.
그럼 가령 지금은 갖다 댄 게 아니고 공을 탁구공의 왼쪽 부분을 지금 긁어주신 거잖아요.
예. 그렇죠. 예.
아,
지금 공의 왼쪽으로 해서 본인, 내가 서브를 처음에 좌행 하회전 서브 넣었는데 저쪽에서 굴절로 갔다가 우행 하회전 푸시했단 말이에요.
네.
예?
어,
그거 갖다, 그거 갖다 제가 반상 하회전 쇼트로 갔다가 우행으로 한 거예요. 우행으로. 어? 방아타로 해가지고. 그 저기 받으니까 깔렸거든요.
어,
어? 깔리죠, 이렇게. 예, 예.
어,
이렇게 상대, 상대 움직여 봐가지고 이렇게 쳐야지. 비비잖아, 지금. 비, 비벼서 그렇다. 쳐야 되는데 비벼서 그렇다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잠깐만요.
예. 자, 써보려면, 자.
네, 됐어요. 어, 몇 번 더 어,
이렇게.
그냥 갖다 대는 게 아니고 비벼서,
예. 비비, 비벼, 비벼. 이렇게. 이렇게.
어, 어, 비벼가지고, 어,
예, 비비는 거. 이 식으로 비비는 거예요.
어,
이렇게.
오케이. 어, 신기하네요, 선생님.
예.
그러면 그렇게 그렇게 치게 되면은 상대방한테도 똑같이 가는 거예요?
그렇죠.
아, 깔리면서 반상회전 먹고 또 네트에 맞고는, 아니, 탁구대에 맞고는 공이 뚝 떨어지는.
예. 예, 예.
어,
모든 거는 이렇게, 물론 상대방이 이십, 이십을 못 해가지고 떠서 때릴 수 있겠지만, 실제로 고수들은 다 회전 싸움이거든요.
네.
예?
아,
회전의 변화로 이기는 거예요. 고수들은 세게 치는 거 봐도 회전 변화로, 변화와 코스 변화로 그거 하게 돼 있어요.
네.
예?
아,
예. 그러니까 이제, 예, 중국 선수 보면, 그래서 다양한 코스가 나오고, 지금은 이제 그 옛날같이 다 틀려서, 이, 이와 같이 이 식으로 하기 때문에 써보는 사람도 이제는 한계성이 있는 거죠. 그래서 옛날같이 써보려도 지금은 카트를 넣고 빼가지고 속이는 거죠. 카트 이렇게. 이 카트가 바뀌게, 이게. 예, 바뀌어, 이게. 이 식으로. 카트로 보이지만, 이렇게 카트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거 빼면, 이게 넣은 다음에 빼면 바, 회전이 바뀌거든요. 예, 예, 이렇게. 그죠? 예, 이런 식으로. 예. 이런, 이런, 그래서 이제 중국에서 개발하는 게 다양해요. 옛날, 우리는 전부 다 이 서브를 이렇게 카트 넣잖아요. 어? 이렇게. 또 이거, 이거, 이건, 이건 드는데 이거는 카트가, 카트가 안 보이잖아. 그죠? 또 카트, 카트가 아닌데, 이건, 이건 카트가 카트 안 보이죠? 이 카트 상회전이죠. 예? 이렇게. 예? 방이 안 맞아, 방이 안 맞아서.
헛갈리네.
예, 이건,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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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지금, 지금 카트인데, 백으로 봐볼까요? 방이 안 맞아서, 방이 안 맞아서. 예? 방이 안 맞아서 다 나가는 거야. 대, 대박, 대박 알지? 예? 다 이게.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지금 많이 바뀌어 있어요. 회전 준 다음에도 포도 치고 말았는데 지금은 이게 다 틀어요. 해가지고. 예? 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다 이렇게. 공이 이게, 이게 연장선 해가지고 이제 막 개발, 개발된 거죠. 이렇게 해서 좌우에 동시에 하기도 하고, 지금 다양해요. 예. 그러다 보니까 이런, 이걸, 이 눈에 보이지 않는 회전을 이론적으로 모르면 안 받아지는 거죠. 제가 이걸 쭉 이렇게 그 중국 영상, 영상, 영상 갖다가 이 편집을 자르다 보니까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엄청 많은 그런 회전이 또 있더라고요. 예. 그래서 공은 앞으로만 치는 것이 아니고, 예? 뭐 위로 치기도 하고 밑으로 치기도 하고 다 다양하게 하는 거, 다양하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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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예.